할렐루야! 예배하는 가정에 소망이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저는 십사 교구의 정용태 목사인데요. 여러분, 이 토요일 저녁 시간 어떻게 보내십니까? 아, 토요일 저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보고 싶은 티비 보는 것도 많은데 그것을 다 이제 뒤로 하고 오늘 가정예배 시간에 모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도 성경을 펼쳐서 함께 읽고 또 은혜를 나눌 텐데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도 함께 기뻐하는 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하는 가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성재 집사님 가정인데요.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십사 교구 홍성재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홍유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홍, 아, 여덟 살 홍유찬입니다.
네, 저는 권정은 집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우리가 가정예배를 이제 시작할 텐데요. 음, 여러분도 영상을 보면서 같이 순서에 따라서 가족들끼리 함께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제가 듣기로는 우리 둘째 유찬이가 좋아하는 찬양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힘차게 한번 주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나보다 앞서 그 길을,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의지합니다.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눈을 들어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가정예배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예배하는 가족으로 이 자리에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하는 우리 각자의 심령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무엇보다 가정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살게 되는 줄로 믿사오니 가정 예배를 통해 개인의 심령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이 더 뜨겁게 사랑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도 슬픔도 눈물도 웃음도 함께 나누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다음 세대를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어렵고 힘든 이 세대 가운데 믿음의 세대, 다음 세대가 불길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보다 더 강력한 신앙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우리는 이 일을 위해 더 뜨겁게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하는 가정에 사라지지 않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팔 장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소개되고 있죠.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에 많은 여인들이 동역하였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르침이 나옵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설명하시고 등불은 등경 위에 두어야 된다는 말씀, 내 어머니와 내 동생, 내 혈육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다 하신 말씀들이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하시고 또 거라사 땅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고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같이 한번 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팔 장 사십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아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아이야, 일어나라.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아멘. 네. 확실히 어, 드라마 바이블로 읽으니까 성경이 입체적으로 다가오고 예수님이 한결 또 가깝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함께 어, 말씀에서 어떤 부분이 마음에 또 와닿고 또 은혜가 되었는지 한마디씩 나누어 보면 좋겠는데요. 네, 누구부터 하실까요?
예, 어, 어, 저는 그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이 나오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다를 이렇게 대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바다가 참, 어, 아름답기도 하면서도 어, 되게 무서운 걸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조사 들어가기 전에 항상 이제 같이, 어, 들어가는 우리 직원들이라든지 이렇게, 어, 그날의 일을 잘 마무리하고 조사하고 돌아올 수 있기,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라도 기도를 하는데, 오늘 이십사 절에 이렇게 바람과 물기, 물결을 꾸짖으셨, 꾸짖으셨다고 하셨는데, 어, 그, 어, 예수님의 능력, 그러니까, 어, 나의 아버지께서 그런 능력이 있으시다는 게 좀 이렇게 든든하기도 하고, 또 그 능력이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다는 것들을, 어, 다시 한번, 어, 깨닫게 되어서 감사했습니다.
네, 아멘. 아멘. 좋습니다.
아, 저는 혈루증 여인이 무리 중에 있으면 안 되는 부정한 여인인데 그 속에 들어왔다는 것 자체에 그 용기가 너무 대단, 그 믿음이 너무 대단하다는 걸 어, 읽으면서 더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혈루증 앓은 여인도 열두 살 된 이 아이에게 다 요구하시는 건 믿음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 저는 과연 이런 믿음이 있을까?
음.
이런 믿음을 가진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어, 유준이는 말씀을 보면서 어땠어요?
어, 예수님이 그런 능력이 계시다는, 있으시다는 게 어, 놀라웠어요.
좋습니다. 네. 유찬이 어땠어요?
저도 형아가 말한 것처럼 생각이 똑같았어요.
오, 생각이 똑같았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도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은혜가 배가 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시간에는 우리가 가족들끼리 오늘 혹은 또 한 주 동안 감사한 제목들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가족들끼리 서로서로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이야기, 또 최근에 감사했던 그 한 가지씩 나눠보시고요. 또 혼자 계시다면은 감사 노트를 한번 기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한 이 분 정도 가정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우리 오늘 어, 우리에게 감사의 제목으로 또 개혁나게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어, 네. 어, 이제 나눈 감, 어, 나누었던 감사의 제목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고 또 축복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시간에 서로 가족들의 손을 잡고 좀 축복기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가 손잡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주님께서 더 많이 사랑해달라고. 그래서 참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해주시고 각자 자리 가운데서 고군분투하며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같이 뜨겁게 한번 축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가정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가정 한 가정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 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손잡고 함께 기도하는 모든 가족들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게 부어주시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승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가정과 아버지 가정과 또 아내와 아이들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놀라우신 은혜로 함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남의 성도이고 하나님을 만남 아버지 이게 되는 줄 믿사오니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만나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말씀 가운데 주님 다가오게 하여 주시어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는 여호와를 알게 하시고 인도하신 여호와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 예배 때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들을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시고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늘 예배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주님, 주님의 살아계심을 또 보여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가정 가운데 소망이 있고 예배하는 가정이 망하지 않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각자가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뜨거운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인도하시는 여호와를 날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가정 가정들마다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예배하는 가정들이 정말 많아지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복을 받고 예배를 통하여서 부흥하는 가정과 개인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 아이들 가운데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의 주님 앞에 복을 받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믿음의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도 주일입니다. 주님 주일 가운데 정말 잘 준비하게 해주시고 마음으로 준비하게 해주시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토요일 날 저녁에 가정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 또 동행하심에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아, 우리 토요일 저녁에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 토요일이니까 내일 주일이죠, 그죠? 주일날 함께 마음을 준비하고 또 성경도 준비하고 또 내일 본문도 한번 읽어보고 그렇죠? 헌금도 준비하여서 준비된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기쁘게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예배하는 여러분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